이번 영상에서는 삼각방정식 문제를 풀 텐데요. 삼각방정식은 각의 크기가 미지수인 삼각함수를 포함하는 방정식이 삼각방정식입니다. 어, 실제로 삼각방정식의 풀이는 문제를 직접 풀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각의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일 때 sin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x의 값, 네, 각의 크기를 구하는 것이 바로 삼각방정식을 푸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각방정식에서 해는 네, 각의 크기로 나오겠죠. 삼각방정식을 풀기 위해서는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합니다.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네, x축, y축 이렇게 그려주시고, 네, 사인 함수는 치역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표시해 주시고, 우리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에서만 생각할 거니까 네, 이렇게 영부터 이 파이까지 기준이 되는 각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를 네, 이렇게 표현해 주고, 네, 여기에 보조선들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때는 파이, 이때는 이 파이 이렇게 각도를 표시해주고, 자, 이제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요. 사인은 원점을 지나니까 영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일이 됐다가 영이 됐다가 마이너스 일이 됐다가 다시 영이 되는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y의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인 x축과 평행한 선을 그려줍니다. 이때 sin x의 그래프와 y는 이분의 루트 삼 그래프가 만난 이 점이 바로 이 삼각방정식의 해가 되겠어요. 이때 각의 크기는 얼마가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어떤 각의 삼각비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네. 일 대 루트 삼 대 이라는 네, 삼각형 여기 육십 도니까 네, 육십 도일 때 삼각비가 이분의 루트 삼이었어요. 그러면 네, 호도법으로 표현해야 하니까 여기는 삼분의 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요각의 크기는 얼마일까요? 네, 이 각의 크기는 사인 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어요. 자, 지금 여기는 원점이고 여기는 파이입니다.
지금 삼분의 파이는 원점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각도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삼분의 이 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삼각방정식의 해는 네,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습니다. 코사인 x의 값이 이분의 일이라는 삼각방정식이 나왔어요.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립시다. 축, y축, 마이너스 일, 일, 네, 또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표시해 주시고 보조선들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코사인 함수는 일을 출발하는 함수니까 일부터 영, 마이너스 일, 영, 일을 지나게, 네, 요거 메롱한 것 같은 모양이라고 그래서 메롱 모양이라고 부르시는 선생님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친구들이 사인 함수의 그래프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헷갈리지 않도록 네, 그렇게 재미있게 설명하시는 선생님도 봤어요. 자, 이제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네, x축과 나란하게 y는 이분의 일이 되는 선을 그려주시면 네, 여기가 이분의 일이죠. 네, 만나는 두 점, 네, 요 점하고 요 점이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어요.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각은 네, 마찬가지로 육십 도, 삼분의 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각은 어떻게 찾을까요? 네, 여기서도 코사인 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을 이용합니다. 여긴 원점, 여기는 이 파이. 네, 원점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각은 네, 삼분의 오 파이. 자, 그래서 이 방정식의 답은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오 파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탄젠트 문제가 나왔네요. 자, 역시 먼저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탄젠트 함수는 사인, 코사인 함수와 모양이 다르죠? 네, 여기 그려주시고 점근선을 먼저 표시해 주셔야 되겠어요. 탄젠트 함수의 점근선은 네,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였어요. 그래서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를 먼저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네, 표시해 주시고 여기는 영, 여기는 파이, 여기는 이 파이 이렇게 각도를 표시해 줍니다. 자, 그리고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요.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네, 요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요렇게 그려주시고 네, 이제 네, 이거 마이너스 루트 삼 이항하시면 탄젠트 x는 네, 루트 삼이죠. x축과 나란하게 루트 삼이 되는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여기가 루트 삼이다 라고 하면 y는 루트 삼이라는 직선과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가 만난 요 두 점이 네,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어요. 자, 몇 도일까요? 탄젠트 값이 루트 삼이 되는 각은 네, 삼분의 파이네요. 그럼 여기가 삼분의 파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각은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는 삼분의 사 파이입니다. 이 방정식의 해는 x는 삼분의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사 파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복잡한 모양의 삼각방정식인데요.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먼저 x 더하기 삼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해 줍니다. 그러면 t는 x의 삼분의 파이를 더한 꼴이니까 네, 범위가 x의 범위에 삼분의 파이씩 더해준 범위가 t의 범위가 됩니다. 그래서 t의 범위를 다시 여기다가 적어주면 t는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칠 파이까지의 범위를 갖게 되고 t를 이용해서 문제를 다시 써주면 sin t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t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 삼각방정식을 풀 때는 항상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니까 여기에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보조선들을 그려준 후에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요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고요. 자, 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값을 찾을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값 선을 그려줍니다. 자, 이제 두 그래프가 만난 점이 바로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죠. 자, 지금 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각이 얼마인지 그거부터 찾아야겠어요. 자, 앞에서 방금 문제를 풀었으니까 우리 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x값은 얼마였는지 생각나시죠? x는 삼분의 파이와 삼분의 이파이였어요. 그래프에 표현해주면 여기가 삼분의 파이고 여기가 삼분의 이파이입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했지만 방정식 문제를 풀 때는 사인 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 건데, 자, 요 부분은 네, 이분의 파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네, 이분의 삼 파이라는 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고, 네, 요 위쪽 부분과 아래쪽 부분은 네, 여기 파이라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모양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의 값이 되는 각은 네, 요거하고 파이에 대해서 점대칭을 이룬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되겠어요. 지금 여기가 삼분의 이 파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진 이 각은 네, 삼분의 사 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각은 네, 요 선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이 파이에서 파이만큼 떨어진 삼분의 오 파이가 바로 이 각의 값이 되겠습니다. 사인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각은 네, t는 삼분의 사 파이 또는 t는 삼분의 오 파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건 t의 값이고 네, 우리는 x의 값을 알고 싶으니까 다시 t를 x로 바꿔줘야겠죠. 자, 지금 이 문제에서는 괜찮은데 다른 문제의 경우 혹시 나올 수 있으니까 t의 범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린 여기 전부 다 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삼분의 파이와 삼분의 칠 파이 사이에 들어있는 t의 값만 답으로 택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한 값들이 삼분의 파이와 삼분의 칠 파이 사이에 있는 각인지 확인해 봅니다. 네, 삼분의 사 파이와 삼분의 오 파이는 삼, 이 범위 안에 있는 각이니까 둘 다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t를 x로 바꿔 써주면 x 더하기 삼분의 파이는 삼분의 사 파이, 또 x 더하기 삼분의 파이는 삼분의 오 파이니까 네, x는 파이 또는 x는 삼분의 사 파이 두 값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네, 코사인 앞에 이도 곱해져 있지만 네, 차근차근 풀어볼게요. 먼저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로 치환하고 t의 범위를 x에서 이분의 파이씩 빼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라고 이렇게 적어주고 이 코사인 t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네, t를 이용해서 식을 다시 써줍니다. 이걸 풀면 코사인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t를 찾는 거죠. 네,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봅니다. 네, 선생님이 지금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까지 갈 거라 이쪽 음수가 되는 부분을 조금 여유 있게 그려봤어요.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네, 이 파이까지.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도 네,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일과 마이너스 일도 네, 이렇게 표시해 주고 네, 여기에 이제 보조선을 그려서 그래프를 그리기 좋게 네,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그려주고 네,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코사인 함수 그래프는 네, 메롱 모양이었죠. 일부터 시작해요. 일부터 시작해서 영, 마이너스 일, 네, 다시 이렇게 올라갈 건데 이 부분은 범위 밖이라서 선생님이 그리지 않았어요. 여기가 영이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그러면은 이쪽 부분도 계속 이어서 그려줘야 되겠죠? 네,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어요. 우리는 이 범위 안에 있는 t의 값만 답으로 적을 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선을 그려줍니다.
그려주면 두 그래프가 만난 이 점이 네, 답이 되겠죠? 이 점이 몇 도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도 잘 관찰해 보면 네, 지금 원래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요렇게 여기까지 더 올라간 모양이어야겠죠? 선생님이 메롱 모양이라고 했어요. 자, 메롱 모양은 네, 파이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입니다. 그리고 네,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각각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라는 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이분의 삼 파이를 기준으로 네, 점대칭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코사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각은 네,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찾아야겠죠? 여기에 코사인 이분의 일을 표시해주면 네, 이 값이 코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이에요. 코사인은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이 되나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면 네, 요 각. 여기 육십 도인데 우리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죠? 네, 여기 삼분의 파이가 네, 코사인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이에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은 네, 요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좌우가 점대칭이니까 네, 원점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겠죠? 삼분의 이 파이가 됩니다. 그리고 요각의 크기는 네, 파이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똑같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지겠죠? 그래서 여기는 삼분의 사 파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는 코사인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t의 값을 찾았는데 삼분의 이 파이 또는 삼분의 사 파이입니다. 자, 원하는 것은 t의 값이 아니고 x의 값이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삼분의 이 파이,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는 삼분의 사 파이. 네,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x는 육분의 칠 파이 또는 x는 육분의 십일 파이라고 이렇게 요 값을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했습니다.
탄젠트 삼분의 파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x의 값을 구하라는 방정식이 주어졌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삼분의 x를 t로 치환합니다. 그럼 영부터 삼분의 이 파이가 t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탄젠트 t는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t의 값을 찾으세요. 자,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줍시다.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길쭉길쭉하게 생겼으니까 y축도 길쭉하게 그려야겠죠? 탄젠트 함수 그래프의 특징인 점근선을 먼저 표시해 줍시다. 점근선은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어요. 이분의 삼 파이는 t의 범위 바뀌긴 한데 탄젠트 그래프를 잘 그려주기 위해서 필요하니까 네, 그려보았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그리면 이렇게 되고 네, 여기 파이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우리는 네, t가 영부터 삼분의 파이만 생각할 거니까 영부터 삼분의 이 파이 네, 여기까지만 네, 할 거라고 요렇게 미리 표시를 해둡시다. 탄젠트 값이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선을 그려주시면 이런 선이 되고 범위 안에서 네, 여기 한 번 만났습니다. 자, 탄젠트 값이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각은 몇 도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네, 요 각이네요. 이 각의 크기는 삼십 도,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입니다. 그래서 요 각은 육분의 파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탄젠트 값이 삼분의 루트 삼이 되는 t 값은 육분의 파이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t의 값이 아니고 네, x의 값이니까 t를 다시 x로 바꿔주면 삼분의 x는 육분의 파이, 그래서 x는 이분의 파이라고 답을 구했습니다.
X가 영부터 이 파이일 때 네, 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의 모든 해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가 있네요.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네, 지금 삼각함수의 종류가 다르니까 삼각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삼각함수의 종류를 통일해 줍니다. 자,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는 일이라는 관계를 이용해서 코사인 제곱 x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바꿔줍니다. 자, 그래서 식을 다시 써주면
이 괄호하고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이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x, 네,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일을 계산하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네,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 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식이 정리가 되죠. 식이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니까 네, sin x를 문자로 생각하고 네, 인수분해하면 여기는 이, 일, 네, 여기가 일, 일인데 여기가 플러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이 sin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네, sin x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면 네, sin x가 이분의 일 또는 sin x가 마이너스 일, 네, 요렇게 답이 나왔습니다. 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x값을 찾기 위해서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네, 사인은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니까 네, 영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네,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 파이가 되겠죠? 자, 이분의 일 선을 그려서 만나는 곳에 네, 값이 바로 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입니다. 사인 몇일 때 이분의 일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려주시면 삼십 도일 때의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니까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죠? 네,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파이. 자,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네, 여기 좌우 대칭이니까 원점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그래서 이 각의 크기는 육분의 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x값은 육분의 파이하고 육분의 오 파이. 자, 그럼 사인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x값은 네, 이때의 값인데요. 여기는, 여기는 이분의 삼 파이입니다. 그래서 사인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x값은 이분의 삼 파이. 자, 문제에서 모든 해의 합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네, 우리 이거 다 더하면 되겠어요. 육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이분의 삼 파이를 다 더하면 네, 이게 파이니까 이분의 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 푸는 방법 별로 차이 없으니까 삼각부등식 문제 몇 개 더 풀어볼게요. 자, 삼각부등식이라는 것은 각의 크기가 미지수인 삼각함수를 포함하는 부등식입니다. 삼각부등식을 풀면 네, 그 부등식을 만족하는 네, 각의 범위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코사인 x가 이분의 일보다 큰 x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코사인 함수 일을 출발해서 메롱 모양이니까 네, 요렇게 메롱 모양으로 영부터 이 파이까지 여기 파이, 네, 요렇게 그려줄 수 있죠? 이분의 일 선을 그려주시면 네, 이분의 일보다 큰 범위니까 네, 이 선보다 위쪽 부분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선보다 위쪽 부분에 있는 네, 요 부분, 요 부분이 되는 x의 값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찾아보면 요각의 크기는 네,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각이죠. 코사인은 몇 도일 때 이분의 일인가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려주시면 네, 요각. 요각은 육십 도니까 육십 도는 네, 삼분의 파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각의 크기는 삼분의 파이입니다. 자, 그럼 요각의 크기는 네, 코사인 함수가 파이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영부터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만큼 떨어진 네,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범위를 써주시면 네, 요 부분, 요 부분 두 개의 범위로 답이 나오겠네요. 자, x는 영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네, 여기 부등호 모양이 등 포함되지 않는 모양이니까 우리도 여기를 포함하지 않는 범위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범위 하나 나왔고, 네, x가 삼분의 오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번엔 조금 복잡한 모양이 나왔는데 방정식을 풀 때와 마찬가지로 x 더하기 육 파이를 t로 치환해 주시고 t의 범위를 네, x에다 육분의 파이씩 더해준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십삼 파이라고 요렇게 범위를 정해주시고, 자, T를 써서 식을 바꿔주면 코사인 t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좀 전에 그렸던 코사인 함수 그래프 그대로 그려야겠죠? 네. 코사인 함수 그래프 일부터 출발해서 메롱 모양이니까 일부터 출발해서 메롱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가 이 파이인데 네, t의 범위가 이 파이를 조금 지난 범위니까 네, 조금 지난 범위까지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그 선 아랫부분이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범위가 되겠죠? 이 선의 아랫부분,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만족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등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했으니까 여기가 삼분의 파이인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삼분의 오 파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는 t가 네, 삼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오 파이 사이, 부등호 모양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우리도 그거에 맞춰서 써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구한 범위가 t의 범위 안에 들어있으니까 네, 이 부분이 다 답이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t의 범위가 아니라 x의 범위니까 t를 다시 x로 바꾸면 x 더하기 육분의 파이는 네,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오 파이. 그래서 정리하시면 x는 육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 라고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각방정식과 삼각부등식까지 삼각함수 그래프를 이용한 문제들을 다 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